김대중, 김영삼, 라이벌의 관계가 시작된 것이다. 그러자 천구백팔십칠 년 시월 십일 김영삼은 대선 출마를 먼저 선언해버렸다. 이에 김대중은 당권만 보장받는다면 후보를 양보하겠다며 대선 후보 단일화에 합의했다. 그런데 다시 상도동 쪽에서 찬물을 끼얹었다.
천구백칠십일 대선 때와는 다르게 저희가 후보는 물론 당권도 가져와야겠습니다.
마음이 상한 김대중은 주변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후보 양보를 취소했다.
나더러 완전히 발가벗으란 말이요. 그렇게는 못하겠소.
군중이라는 거대한 흐름이 전하는 분위기는 무섭다. 김대중은 사람들의 환호 속에서 평정심을 잃고 격양된 목소리로 외쳤다.
저는 이 자리에서 중대한 결심을 하려고 합니다.
노태우 대통령 당선. 추후에는 삼당 합당까지 범해졌다.